우리는 모두 칭찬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. 위로받고 싶죠. 여기서 제가 오늘 강의할 바는 사기결혼입니다. 사기결혼이 있습니다. 당신의 외로움이나 그리움 또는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을 가장 잘 파고드는 위대한 작업자들을 우리는 사기꾼이라고 부릅니다. 우리는 모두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. 사랑받고 싶어하고 위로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기꾼은 이 욕구를 채워주는 척 다가와 돈을 가져갑니다. 나 검사야 라고 사칭해서 결혼을 빙자해서 돈을 뜯어낸 삼십 대 남성이 있었습니다. 이런 신문기사가 있었습니다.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현직 검사를 사칭해서, 사칭해서 여성에게 접근한 이 남자는 결혼하자고 꼬드겨서 수억 원을 가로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사기 사건을 대할 때마다 한 번씩 고민해보는 점이 있습니다. 이 남성은 과연 나쁜 사람인가? 예, 맞죠. 나쁜 사람이죠. 근데 이 남성에게 당한 여성은 착한 여성입니까? 그건 알 수 없어요. 이 남성에게 당한 여성은 피해를 회복할까요? 아닙니다. 사기 피해는 진짜 현금이 그대로 다 돌아오는 경우를 거의 못 봤습니다. 자, 이 남성은 사형을 당합니까? 아닙니다. 사형을 당하지는 않습니다. 이 남성은 징역형을 집행 종료한 후에 사회에 나옵니다. 맞습니다. 예. 형만 다 집행받고 나면 이 남성은 사회에 나와서 삽니다. 그러면 이 남성의 신상을 공개시켜서 사회적으로 매장시킨다. 좋은 일일 수도 있죠. 사기를 친 남자를 이제 다시는 사회에 복귀하지 못하도록 어떤 조치를 취하는 거니까 좋아 보일 수 있죠. 그래도 됩니까? <laughs> 된다고밖에 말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 국가니까. 그런데 당신은 처벌받습니다. 그 남자의 신생을, 신상을 공개해서 매장시키는 순간 그것은 옳은 행동일까? 아, 옳은 행동일까? 그 판단도 어렵군요. 그렇게 하는 순간 당신은 처벌받습니다. 저런 사기꾼 남자가 있는 이 세상은 나쁜 세상일까요? 신이 만든 이 세상이 과연 나쁜 세상일까요? 저는 신이 나쁜 세상을 만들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. 사기꾼은 항상 있습니다. 다만 속지 않도록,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신경 써서 살아야 되는 거죠.